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, 자, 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 The rabbit is running around. 우리가 around는 주변에 라는 뜻이 있고 뭐뭐 경에, 뭐뭐 무렵에 시간이 나오면 그렇죠. 그래서 around six 하면 여섯 시 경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장소적인 개념일 때 around는 여기저기 주변에라고 해석하면 됩니다. run around는 여기저기 뛰어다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. 자, 여기 보니까 be동사 플러스 ing, run은 n 하나 더 써주고 ing 제대로 썼죠. be동사 플러스 ing 현재 진행형. 그래서 그 토끼가 뭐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. 뭐 잘못된 거 없습니다. 이 번 보겠습니다. He is cooking fish. 그는 요리하고 있다. 뭐를? 생선을. 그래서 he는 삼 인칭 단수, is, ing. 뭐 잘못된 거 없습니다. 세 번째 보겠습니다. Are you fixing a chair? 우리가 fix는 뭡니까? 고치다, 수리하다, 고정시키다 이런 뜻이에요. 우리 비슷한 단어 뭐 있습니까? repair라는 단어가 있죠. 이거 외우셔야죠. 그래서 너는 지금 의자를 수리하고 있니? 자, 의문문이니까 you니까 are가 왔고 뒤에 동사 원형에 ing 붙였으니까 뭐 잘못된 게 하나도 없겠죠. 네 번째 보겠습니다. He is surfing the internet. 자, 우리가 surf는 파도를 타다, 파도 타기 하다, 우리가 surf, 서핑한다 그러잖아요. 그런 뜻도 있고 뒤에 인터넷이나 컴퓨터가 나오면 컴퓨터를 인터넷을 검색하다라는 뜻이 있죠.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하다라는 뜻이겠네요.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ing. He is surfing the internet. 그는 인터넷을 검색하고 있다. 여기까지 뭐 잘못된 게 없습니다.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. You are having a new bike. 너는 새로운 자전거를 가지고 있는 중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, 여러분. have가 뜻이 세 가지가 있지요. 하나는 대, 대표적인 게 뭐 여기서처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있죠. 그죠? 즉 이건 뭐예요? 소유를 나타내는 말이죠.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? 먹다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뭐죠? 시간을 보내다란 뜻이 있어요. 그죠? Have a good time 뭐 이런 거 할 때 시간을 보내다. 자, 이런데 우리가 소유를 나타내는 가지고 있다라는 우리 영어에서 소유를 나타내는 표현은 진행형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. 이건 문법이니까 외우셔야 돼. 왜 그러냐면 현재 진행형은 완전한, 그죠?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완성된 그 동작이 아니죠. 뭐뭐 하는 중이니까. 나는 밥을 먹는 중이다. 밥을 다 안 먹은 거죠. 나는 숙제를 하는 중이다. 숙제를 다 안 한 거예요. 여기서 봐봐요. 너는 새로운 자전거를 가지고 있는 중이다라는 얘기는 뭐예요? 자전거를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는 건가? 그런 말은 좀 이상한 거죠. 그죠? 소유는 확실하게 내 거다. 내가 가지고 있으면 완전히 내 건 거죠. 그래서 너는 새로운 자전거를 가지고 있다. 이런 식의 현재형이나 어, 예를 들어서 과거형을 쓸 수는 있지만 진행형 시제는 안 된다는 거 머릿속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소유의 동사는 가지고 있다. 뭐 이거 말고도 우리가 아, 가지고 있다, 소유하다라는 뜻의 own이라는 단어도 있죠. own. 뭐 이런 단어들 동사로 쓰이면 아, 이런 단어들은 진행형 시제로 쓸 수가 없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물론 먹다나 보내다일 때는 진행형으로 충분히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she is uh, having lunch. 이렇게는 충분히 가능한 표현이죠, 이건. 그죠? 그녀는 점심을 먹고 있다, 먹는 중이다. 그래서 it의 뜻이죠. 이럴 때는 진행형이 가능한데 가지고 있다, 소유를 나타낼 때는 안 된다는 거 명심하세요.